<laughs> 오케이, 바로 넘기자, 바로 넘기자. 여기 들어온단 말이야.
어, 애니비아네? 애니비아 땄다, 이거.
여기, 여기 무조건, 아, 뭐야, 뭐야.
가자, 바로 가. 애니비아 다리네.
에, 어, 애니비아라고? 어?
이거, 내 쪽으로 넘겨줘. 아니, 이거.
야, 애니비아라며. 대포 너가 먹어. 어? 아, 이거 안 돼. 패시브 있지. 패시브 있지. <laughs> 다이브를 들어온다고, 이게. <laughs> 이거 좀 내려줘. 아니, 자크가 위에 있다고? <laughs>
<laughs> 태불망딜로 조져, 태불.
태블망이 스테락이야.
간다, 그러면?
어, 쌉가능.
지져, 지져! 아, 이거 지져서 안 되겠다. 이거 너무 많은데?
어, 이거는 버려야 되겠는데, 한 명? 어, 야, 넘겨?
아니, 가자.
넘, 넘겨?
쌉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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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쌉가능. 다음 우리, 다음 또. 얘 자꾸 애니비아 강간하잖아. 가자, 애니비아.
어디가?
태불망딜, 태불망딜.
<laughs>
아니, 뭐야, 아니, 춤춰? 어? 어? 범이냐?
아, 미안.
어? 어?
아, 미안하다.
범이냐?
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보내줘, 보내줘, 보내줘. 나는 깜빡이네.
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보내줘, 보내줘, 보내줘. 나는 깜빡이네. 공 위에서 춤추자는데?
정렬.
야, 요즘 하는 인싸춤 하냐, 인싸춤?
정렬. 정렬, 정렬.
야, 보병 때려. 춤춰, 춤춰, 춤춰. 춤춰.
자, 아, 지금 다.
지리는 텐션이었. 초가스의 끝을 보았다.